안녕하세요. 종주? 반 넘었지. 반이 부산까지 아라뱃길에서 640이거든. 근데 앞으로 300도 안 남았으니까 반 넘은 거지. 상주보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힘이 막 나지?
아까 전에 3km 남았고
응.
이제 여기서 낙단보까지 30km 남았다고 했으니까.
아. 맞아. 내리막 조심하고. 이화령을 넘는 직전에 소조령이 있었는데 거기서 복숭아 나무에 이렇게 큰 개복숭아가 열렸더라고요. 이게 자연산 득템한 복숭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뜻밖인데요? 자연산인데도 달아요. 개복숭아 지금까지 쓰기만 했는데 대박인데요?
저도 한입 먹어볼까요?
네, 식구님도 한번 먹어보세요. 뜻밖이죠? 괜찮죠?
굉장히 진짜 복숭아 맛이 나요.
네, 진짜 복숭아 맛이 나네요. 요즘 날이 더워갖고 잘 되나봐요. 역시 복숭아는 충주 복숭아 최고! 낙단보 자전거 민박에서 쉬면서 아주 삼겹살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이 아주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시죠. 식구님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빠 이제 먹방까지 손댄다, 야.
시작했어.
어? 여기를.
시작했어.
됐어. 어디? <laughs> 나 방금 산 겁니다. 자, 한번 딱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떨까요? 뜨거운데 점심엔 삼겹살이 왔다죠. 끝내주네요. 끝내주네, 끝내줘. 삼겹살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밥이랑 먹으면 더욱 맛있죠. 밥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맛이네요, 꿀맛. 시청자 여러분도 이렇게 날 더울 때는 점심에 삼겹살 한번 드셔보세요. 끝내줍니다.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해볼 건데요. 오늘 용용TV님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여기 이제 박태환 선수를 해볼 건데요. 일단 수영, 개꿀. 박태환 선수.
오, 너무 잘하고 있네요.
여기 사람 있는데.
네,
자, 여기 총. 가방도 있습니다. 이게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끝. 대빈이 아웃.
자, 복수에 들어갑니다. 어디로 들어갔어요?
들어가다가 독방과 사탕이 그 뒤에 있어요.